당근카에서 매입해온 벤츠 B200 소형 SUV인데요. 금액도 저렴하고 가성비가 아주 끝내주는 활용성이 좋은 차량입니다. 2000cc 가솔린 차량이고요. 2008년식 16만 킬로대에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실버 컬러로 되어 있고요. 예, 무사고에 누유 없는 차량, 용도 이력 없고요. 자, 수수료 없습니다. 여성분께서 타시던 차량이라서 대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고요. 예, 금연 차량입니다. 자, 입고해서 에어컨이 좀 약해가지고 봤더니 에어컨 컴프가 나와가지고 60만원 들여서 에어컨 컴프레셔도 교체해 놨고요. 자, 한 달에 2000km 동안에 또 보증이 되고요. 이 차는 2열 시트와 트렁크 공간 굉장한 활용도 있게 쓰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당근카에서 수수료 받지 않고 판매하는 금액은 499만원이고요. 매장에 오시면 똑같은 모델 검정색도 한 대 있습니다. 네, 전화 주시면 은색, 검정색 두 대 모두 보시고 마음에 드신 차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